반갑습니다. 다크호스티비의 다크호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 하루 잘 보내고 계시나요? 아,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어, 나눌 이야기 주제는요. 어, 제가 요즘에 집에, 제가 지난번에 영상에도 가끔씩 말씀드렸는데요. 저희 집에는 티비를 연결, 티비가 자체가 없기 때문에 티비 프로를 어, 잘 보지 못하는데요. 대신에 제가 유튜브 찍으면서도 제가 한 번씩 정말 즐겨보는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제가 드라마나 이런 쪽은 거의 잘 모르고요. 어, 혹시 작년에, 어, 이 프로그램 방영되셔가지고 보신 분들, 제 채널에 혹시나 이 관심, 이렇게 또 재테크라든지 투자라든지 재무 관련돼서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아마 보셨을지도 모르겠는데요. 이비에스에서 예전에 했던 작년에 호모 이코노미쿠스라는 프로그램 육 개월간 천만 원 만들기 프로젝트 이렇게 돼 있네요. 부제목이요. 제가 이 영상을 최근에 이렇게 요즘에 유튜브 보니까 무료로 그냥 쭉 보여주게, 어, 보여, 볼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관련해서 와, 이 정말 좋은 프로그램이고요. 와, 이것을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봤으면 좋겠다. 혹시나 안 보신 분들 제가 소개도 해드릴 겸 또 이 천만 원, 육 개월 동안 천만 원을 모은다는 이 주제에 대해서 다시 한번 우리도 한번 생각해보고 또 제 나름대로의 생각, 이 의미가 또 어떤, 어떤 의미가 있을지 한번 같이 한번 소통을 나눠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하면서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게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도 혹시나 이 돈 모으기에 관련된, 그리고 이 천만 원에 관련된 의미, 제 나름대로의 생각 등등 해서 궁금하신 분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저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제가 이 영상을 우연히, 어, 제가 알아서 사실은 제가 클릭해서 본 건 아니고요. 와이프가 먼저 이 프로그램 아냐고 먼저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아, 나 잘 모르겠다. 호모 무슨 호모 무슨 뭐 뭐라가 있는데 발음이 좀 확실하게 익숙치 않아서 호모 이코노미쿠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우리 이, 그러니까 이게 그냥 지어낸 것 같아요. 우리 요즘 현대 우리 이거에 맞춰가지고 economic이 보통 경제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이코노미쿠스 이렇게 해서 이 경제 활동 관련돼 가지고 어떤 뭘 하는 우리 현재 사는 사람들에 대해서 이렇게 뭐 나타내는 대표적인 이렇게 딱 그렇게 나타낸 것 같아요. 형, 호모 이코노미쿠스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게 시즌 투라고 되어 있습니다. 시즌 원은 아마 그 전에 제가 했는데 못 본, 못 본 것 같고요. 시즌 투는요, 어, 작년, 작년에 방송됐었습니다. 작년에 방송됐고요. 제가 이 프로그램 소개를 간단하게 보니까 이렇게 돼 있네요. 돈이 절실한 이공삼공 젊은이들, 그러니까 사십 대 이상의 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건 아니고 이십, 삼십 대 젊은 층들을 대상으로 해서, 어, 이 대학을 갓 나오고 졸업을 해서 예를 들어서 이제 취업 문턱을, 어려운 취업 문턱을 넘어서서 갓 이제 취업한 신입사원들이라든지 또는 취업 준비생들 또는 결혼하셔가지고 이제 열심히 가정생활을 하시는 주부님들 또는 남편분들 마찬가지고 여러 가지 이 이십 대, 삼십 대 여러 가지 지원, 우리 분들이 많을 건데요. 열심히 해가지고 회사를 취직했는데 또 생활을 하고 있는데 점점점 내가 생각했던 것만큼 돈은 더 많이 들어가고, 회사를 딱 들어가면 모든 게 끝날 것 같았는데 거기 딱 들어가면 월급에서 내가 나중에 혼자 예를 들어서 독립해서 살고 있다 그러면 어디 혼자 살아야 되면 자취방이라든지 또는 원룸에 그럼 거기 월세 나가고 또 거기 생활비 나가고 통신비 나가고 등등등. 결혼해서도 마찬가지죠. 결혼해서 행복하게 알콩달콩 깨 소금만 이렇게 탁탁 해야 되는 이 결혼 생활에서 현실적인 문제, 이 돈의 문제가 나오는 거죠. 또 아이가 생기고 그러면 거기에 대한 돈도 들어가고 또 집값, 내 집 마련 요즘에 하도 문제가 많지 않습니까? 또 출산 비용, 여러분들 저도 아이가 두 명 있지만 여러분들 출산 애를 놓고 나서 또 키우는 그 비용이 엄청나게 드는 건 여러분들 누구나 다 잘 아실 거고, 또 특히 주부님들은 그전에 계속적으로 내가 일을 해왔었는데 결혼과 동시에 아이를 육아를 해야 되면서 회사를 어쩔 수 없이 그만둬야 되는 경력 단절이라고 그러죠. 관련해서 이런 사회적인 문제 등등등 이런 많은 문제를 가지고 있는 요즘 현대 이십일 세기에 사는 이천 현재 십구 년도에 사는 젊은 사람들을 대상으로 육 개월간의 천만 원을 한번 모아보자, 그 프로젝트를 이렇게 하는 그 일환인 것 같아요. 이 주제가요. 그래서 청년들을 대상으로 한 종잣돈 만들기 프로젝트 육 개월 동안입니다. 딱 천만 원을 정해져 있고요. 어떻게 이 돈에 관해서 이 돈 관리를 잘 못하셨던 분이라든지 이때까지 계속 아까 말씀드린 대로 돈이 계속 나가는데 내가 모으지 못했던 분들, 이 저금해야 되는데 현실적으로 여기도 나가고 저기도 나가고 생활비도 쓰고 돈 다 나가서 오히려 마이너스가 아니면 다행인 상황인 분들을 대상으로 아마 이제 인터뷰를 쭉 하는 과정도 나오고요. 보니까 처음에는. 그래서 많은 지원자, 지원자들 딱 해서 지원자들 중에서 여기에 네 분의 멘토가 나오거든요. 그 멘토로 분들이 딱 선택되신 분들이 딱 세 명씩, 이 세 분씩 이렇게 뽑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총 열두 분의 지원자를 최종 선택하셔가지고 이제 육 개월간 대장정으로 어떻게 돈을 모으는 그 과정들을 각각 사람들마다 다 이 상황이 다 다르고 다 다르기 때문에 가-, 거기에 맞는 적재적소에 맞는 멘토분들의 이런 조언이라든지 생활 패턴의 변경이라든지 어떻게 돈을 모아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현실적인 조언이라든지 방법을 참 이렇게 알려주는 좋은 프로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여러분들 안 보셨다면 유튜브 요즘에 공짜로 나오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공짜로 다 봤거든요. 그래서 어, 호모 이코노미쿠스라고 딱 치시면요, 유튜브 바로 뜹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쭉 그냥 연속으로 그 쫙 그냥 볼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절대 제가 볼 때는 이 시간 낭비는 아닌 것 같고요. 아, 이 천만 원에 대한 가치 또는 종잣돈을 어떻게 모아야 될 것인가. 그리고 아, 이 내가 지금 이때까지 살아온 방식이 뭔가 문제가 있었다라면 이 각각 열두 분들의 사례를 딱 보면서 어? 저분들 중에 나와 정말 생활 패턴이 비슷한 분, 또는 주부인 분들이 보면 그 주부인 분들, 또는 학생인 분들은 학생, 대학생들, 또는 갓 이제 취업해가지고 이제 갓 이제 회사를 다니시는 분들, 돈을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고 내가 재무 설계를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거기에 멘토분들이 정말 적재적소에 맞게 조언이라든지 방법을 잘 설명을 해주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분들도 전혀 몰랐던 내용들을 이 멘티로서 배우고 공부하고 또 삶의 완전 이 습관 자체가 다 확, 확 바뀌어버리는 이런, 나중에 돼가지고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열두 분 중에 제가 지금 기억하기로는 거의 대부분이 다 천만 원을 다 모으셨더라고요. 그래서 본인 스스로도 놀라고 프로그램 처음에 시작했을 동안은, 시작했을 때는 우려해요. 아마 의견들이 많았는데 과연 저런 생활 패턴으로 저런, 저런 가정에서 돈을 모을 수 있을까? 참 힘든 생활이라고 생각했었는데 그것을 극복하고 육 개월 동안의 절약과 또 돈을 모으는 방법을 통해 가지고 천만 원을 거의 다 이제 그 모으는 목표를 달성했다. 마지막에 제가 이렇게 기억하는데요. 그 과정, 이, 물론 이제 결과도 중요합니다만 제가 생각할 때는 어떻게 저 사람들이 나와 비슷한 저런 환경에 있는 저런 사람들이 어떻게 해서 육 개월간의 돈을 모아서 천만 원을 만들었을까? 그 종잣돈을 만들었을까에 대해서 아마 주안점을 두시고 여러분들도 그 영상을 보시면요, 정말 시간 낭비가 아닌 나에게 큰 도움이 되는 책 한 열 권을 한 본 것과 아마 동일한 효과를 나에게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재무 설계 관련 그런 책들 있잖아요. 그런 책들을 아마 뭐 몇 권을 그냥 읽은 그 산 아마 교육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아마 이게 정말 여러분들께 정말 큰 도움이 될 것이다. 저는 이렇게 확신하면서 말씀드릴 건데요. 자, 이 정도로, 아, 그, 잠깐 빠졌는데 네 분의 멘토가 나온다 말씀드렸는데요. 그 멘토분들을 한번 제가 소개를 해드리면요, 정말 유명하신 분들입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그, 물론 그 엠씨분은 그 가수 장윤정 씨, 장윤정 씨더라고요. 장윤정 씨가 이분도 아마 뭐 똑소리 나고 알-, 재테크도 잘하시고 뭐 돈도 많이 버시고 하는 걸로 아시겠지만 그 네 분의 멘토가 정말 중요한데요. 이 프로그램 자체를 끌고 나가시는 분들이죠. 첫 번째 분은 제가 요 영상에 보고 그 홈페이지 보니까요, 김의수 멘토라고 되어 있고요. 이분은 재무설계의 신이라 되어 있네요. 이분 예전에 경제파산이라는 경제적 어려움을 극복하고 당당하게 이분 일어서신 분이고 십오 년 동안 재무설계를 상담하신 분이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해서 전문적인 상담을 이렇게 이분이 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여러분들 거의 다 아시는 분들입니다. 김유라 멘토, 나는 마트 대신 부동산 간다. 저자 아시죠? 그 작가님이고 지독한 절약 정신으로 여기까지 왔다. 평범한 주부에서 어, 부동산 또 이렇게 작가까지 해가지고 아주 부자 주부가 되는 숨겨진 비법들을 알려주겠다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한 분은 여성분 한 분 더 있는데 어, 전직 은행원 출신의 자산관리사. 요즘 이분, 이분 정말 유명하시죠. 엄마의 첫 돈 공부였나요? 그런 책도 있고 이지영 멘토로 돼 있고요. 절약 노하우는 기본, 나를 위한 투자, 나를 위한 투자까지 알려주는 자존감 재테크를 알려주겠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정말 여러분들 거의 다 아실 겁니다. 우리 텐인텐 카페 아시죠? 십 년 안에 십억 모으기. 그 카페를 처음에 만드신 분입니다. 대단하신 분이고요. 아, 박범영 멘토분이시고요. 팔십만 회원을 거느린 우리나라 아마 거의 국내 최대의 재테크 대표, 그 카페 대표죠. 그래서 회사 생활하면서 이분은 십 년 동안 십억을 모은 정말 살아있는 정말 전설 같은 분이신데 이분도 나오셔가지고 이 젊은 분들에게 정말 희망과 정말 강하지만 이분도 스파르타식으로 하더라고요. 강하지만 정말 좋은 방법이라든지 현실적인 조언이라는 방법을 정말 잘 알려주신 분이더라고요. 저는 이 네 분의 각각 적재적소에 맞는 멘티분들에게 교육도 해주시고 정말 그 삶의 방-, 올바른 방향으로 갈 수 있게 정신교육도 해주시고 마인드 교육도 해주시고 하는 것들을 제가 보고 정말 좋은 프로다 이거 여러분들 꼭 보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이 프로그램 관련해서 제 생각과 말씀드렸고요. 아까 제가 마지막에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던 이 천만 원 모으기에 관련돼 가지고 아마 제 생각을 같이 한번 마지막에 좀 덧붙이면서 마무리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아까 제가 이 프로그램 처음에 말씀드릴 때 어떻게 말씀드렸나요? 육 개월 동안에 천만 원을 만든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자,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시죠. 육 개월간 천만 원을 만들려면 그냥 산술적으로 우리가 그 산수적으로 나누면 천만 원 나누기 육 하면 한 달에 얼마를 모아야 되죠? 백, 백, 사 나누면 사십, 육, 오, 사십, 육, 육, 삼십육, 백육십에서 백칠십만 원 사이를 한 달에 육 개월 동안 꾸준하게 내가 저금을, 적금을 들든지 저축을 해야지만 천만 원을 만들 수 있는 금액이거든요. 자, 여러분들. 자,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laughs> 말씀드렸는데, 내가 아마 이 영상을 보신 분들 가정주부님도 계시고, 또는 이런 자영업자, 저같이 자영업자 분도 계실 거고, 또는 예전에 제가 뭐 말씀드렸지만 계속적으로 제가 말씀드렸던 이 신입사원분들 또는 직장인분들 계실 건데요. 여러분들 한 달 한번 생각해 보시죠. 내가 한 달에 월급을 받아가지고 여러 가지 생활비 쓰고 내가 순수하게 저금하는 돈, 이 얼마일지 한번 여러분들 파악을 다 하고 계시는 거죠. 하고 계시는 거죠, 여러분들. 자, 내가 나는 한 달에 오십만 원 이상 저금한다. 또는 나는 한 달에 정말 힘들게 빠삭하게 정말 거지처럼 살아서 나는 한 달에 백만 원 이상 저금한다. 자, 이런 분들 혹시나 계실지 모르겠지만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분들이 육 개월 안에 천만 원을 만들려면 백육십에서 백칠십만 원을 한 달에 꾸준하게 저축을 해야지만 가능한 금액이거든요. 근데 이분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정말 어려운 환경에 이때까지 저금이라고는 거의 못하셨던 분들이 이분, 이 멘토분들을 만나가지고 생활 환경 확 바뀌고 완전히 생각 자체가 마인드 자체가 바뀌면서 거의 다 성공하셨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자, 이, 이 성공한 것도 중요한 거지만 이분들의 마인드가 바뀌고 이분들의 생활 패턴이라든지 지금까지 거의 소비적인 생활을 했다면 이제는 생산적인 또는 내 아이의 미래를 준비하기 위한 그 천만 원을 종잣돈을 만들었다는 거에 대해서 성공했다. 여기에 큰 의미가 있을 건데요. 자, 제가 오늘 이 종잣돈 모으기 그리고 이 천만 원에 대해서 그 속에 포함된 의미를 제가 한번 제 생각, 제 나름대로 제 생각으로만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자, 여러분들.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지난번에도 제가 영상 찍은 게 있는데요. 부동산 투자와 종잣돈 모으기를 같이 해야 된다. 저는 그 지난번에도 그 영상에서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 종잣돈 모으기에 대해서만 오늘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자, 적금의 비밀. 제가 지난번 영상도 말씀드렸지만 적금. 자, 우리가 그 근로소득을 계속적으로 월급을 받으면서 근로소득을 받잖아요. 그러면 그 월급을 계속 받는데 거기서 내가 회사에 나가서 열심히 일을 하고 내 거의 모든 시간 아침에 일어나서 출근해가지고 계속 저녁까지 나는 회사에 계속, 계속 묶여있는 거죠. 거기서 일을 하고 거기에 한 달 동안 열심히 일한 대가로 나는 월급을 받게 되는, 되는데요. 자, 그 월급을 내가 받아서 많든 적든 간에 그 월급은 내가 한 달 동안 열심히 일했던 돈, 돈이거든요. 자, 그 돈을 자, 내가 이제 어떻게 써야 될지는 내가 이제 선택하면 되는 거죠. 하지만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아, 내가 한 달 동안 너무 힘들었어. 자, 자, 오늘 힘들었기 때문에 이 월급으로 내가 지금까지 이때까지 한 달 동안 고생했던 거 한번 보상해주자. 또는 맛집 한번 가자. 또는 여행 한번 가자. 아니면 차도 좀 지금은 돈이 없지만 할부로 일단 끊고 좀 차도 요즘에 다들 좋은 거 타는데 나도 한번 좋은 거 한번 타자.
자, 이렇게 생각해서 소비적인 생활로 가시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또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 멘티분들처럼 삶의 환경이라든지 마인드가 확 바뀌신 분들처럼, 아, 지금 내가 지금까지 살았던 이런 뭔가 내 방식이라든지 뭔가 지금 뭔가 다 잘못되었다. 왜냐? 이렇게 살다가는 앞이 보이지 않는 거죠. 내 앞에 한 달 뒤 또는 육 개월 뒤, 일 년 뒤, 삼 년 뒤의 모습이 보이지 않는다는 거죠. 지금까지 살아오면요. 물론 지금 하루하루 살면 살아나지겠지만, 내가 지금까지 이런 식으로 계속적으로 소비를 하고 내가 모아놓은 돈이 없고 저금을 할 수 없다면, 과연 내가, 내가 생활이 나중에 내가 월급이 더 올라간다 하더라도 과연 이게 내 미래를, 안정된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 그것이 과연 될까? 한번 의구심을 가져봐야 됩니다, 여러분들. 지금 나의 정말 이 월급을 많이 받고 또는 연봉이 많이 받는 이십, 삼십 대 분들 특히, 아, 나 너무 정말 공부도 잘했고 학창시절 때 나 지금 좋은 잘 나가는 회사 나가고 대기업 다니고 또는 공기업 공무원 다니고 나는 괜찮아. 지금 월급 많이 받아. 내 친구들 중소기업 다니는 애들보다 나는 월급 더 많이 받아. 자, 이렇게 분명 이렇게 하실 수 있겠지만 생각을, 이 생활이 항상 영원히 가지는 않는다는 게 우리의 참 팩트죠. 참 안타까운 현실이고요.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언젠가는 난 회사에서 나와야 되고, 언젠가는 내가 월급, 그러니까 현금 흐름이 없는 상태에서 나는 퇴직 후, 은퇴 후, 노후 생활을 해야 된다는 말이죠. 그러면 현직에 있을 때 준비하신 분과 나중에, 나중에 다 이제 은퇴 시점에 가까워서, 어? 아, 정말 이거 이제까지 내가 모아놓은 돈 없는데 그 돈 내가 다 벌어서 어디로 갔지? 없는 거죠. 통장에도 없고, 집도 사는 것도 없고, 부동산 투자도 없고, 주식도 없고, 아무것도 없이 다 그냥 써버린 거죠. 이런 분들과 차곡차곡 이십, 삼십 대부터 종잣돈 모으는 습관을 들이면서 공부도 열심히 해서 투자도 하시고 점점 내 자산을 불리신 분과는 나중에 퇴직 후, 은퇴 후 나의 삶의 완전 이 가치라고 해야 되나? 삶의 완전히 질적인 차이가 엄청나게 발생되겠죠, 여러분들. 자, 그렇기 때문에요, 이 종잣돈 모으기가 지금 이분들처럼 젊으실 때, 물론 그 전까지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이, 이 프로그램 출연하고 좋은 멘토분을 만나가지고 이런 마인드도 바뀌고 삶의 내가 이때까지 생활 방식도 모두 바뀌신 분, 이분들은 지금은 힘들지 몰라도 지금은 천만 원이라는, 어떻게 누가 보면 에이 천만 원 그거 모아봤자 뭘 하겠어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이분들은 이미 습관, 돈을 모으는 습관이 이미 내 몸속에, 내 그리고 내 마인드에 완전히 장착이 됐다는 말인 거죠. 이분들은 어떤 환경 속에서도 내가 백만 원을 벌든 또는 이백만 원을 벌든 간에 소비를 최소한으로 하고 나머지는 종잣돈을 점점 모으는데, 이분들은 아마 저는 계속적으로 성공하실 것 같다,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앞으로 제가 말씀드린 에이 천만 원 그거 뭐 얼마 하겠어, 그거 말고 지금 나는 지금 내 현실이 중요해. 지금 나는 지금 내가 젊을 때 놀러도 많이 다니고 젊을 때 즐길래. 자, 옳고 그름에 제가 지난번에 말씀, 그 문제가 아니라고 지난번에 말씀드렸는데요. 자, 그렇게 생각하셔도 되고, 아까 이분들처럼 좀 어렵지만 좀 지금을 포기하고 나중에 미래를 위해서 종잣돈을 모으고 점점 점점 더 나아질 미래를 위해서 조금 지금 희생한다, 이런 삶을 사는 사람들도 있고 아까처럼 그런 사람들도 있는데요. 옳고 그름은 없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요, 아까 말씀드린 이 종잣돈 모으기라는 이 프로젝트를 보셨, 말씀드렸지만 돈을 모은다는 거는요, 정말 습관이거든요. 여러분들, 내가 지금 습관이 제대로 돼 있지 않으면, 내 몸이, 내 생각이 그렇게 돼 있지 않으면요, 내가 나중에 오 년 뒤, 십 년 뒤 내 생각이 쉽게 절대 바뀌지 않습니다. 특히 우리 어른들, 삼십 대, 사십 대 점점점 나이가 들수록 뭐 누가 속된 말로 꼰대 꼰대 그러잖아요. 꼰대라는 말이 정말 부정적인 말, 말입니다. 누구 말을 듣지 않는다는 겁니다. 나이가 들수록요. 그런, 그런 식으로 제가 어디 영상에서 보고 책에도 봤는데요. 점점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내 사고방식은 점점점 굳어간다 하더라고요. 내 뇌는 굳어가고요. 남의 얘기, 남이 아무리 좋은 얘기를 해줘도 앞에서는 어, 그래 맞지 해도 돌아서면 남들이 가버리면 나는 다시 원래대로 돌아온다는 거죠. 이 생각이 바뀌기가 또 내 생, 이 습관이 행동이 바뀌기가 정말 어렵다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늘 제가 말씀드린, 제가 매번 말씀드리고 또 소개를 해드리고 또 저의 정보와 지식 또 경험을 말씀드린 이유는 가장 일 번은 뭐냐면 재테크 마인드 또는 투자 마인드가 올바르게 만들어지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분들처럼요. 자, 그렇기 때문에요. 좀 어렵고 힘들고 피곤하고 다 안 좋죠. 하지만 이 마인드가 또는 이 행동 또 습관이 내 몸속, 내 머릿속에 다 온전히 내 것으로 되려면요. 정말 반복적인 계속적으로 좋은 것을 영상으로 시청하시고 또 책도 많이 보시고 거기에 계속 나는 계속 거기에 들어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어느 그런 말 있잖아요. 한번 보면 사실은 내가 익숙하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습자지에 뭔가 이렇게 물이 쓱 스며들듯이 계속적으로 나는 거기에 그 환경에 나는 빠져 있는 거죠. 아예. 이런 영상을 계속 보고 아까 마-, 말씀드린 호모 이코노미쿠스라는 이런 재테크 또는 투자 마인드 또는 투자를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종잣돈을 어떻게 모-, 모아야 될 것인가 영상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내가 그 환경에 빠질 수밖에 없게, 내가 다른 생각을 할 수 없게 그런 프로그램 또는 그런 책, 그런 글, 그런 영상을 계속적으로 보는 거죠. 그러면 사람은 어느 순간은 어? 저렇게 사는 게 맞는 것이네. 아, 이때까지 내가 잘못 살았구나. 미래를 준비하는 삶을 나는 이때까지 살지 못했구나 라고 여러분들 분명히 느끼실 겁니다. 이 영상을 계속 보시면 또 제가, 제가 말씀드린 영상 그리고 다른 엄청나게 유명하신 분들, 아주 얘기를 잘하시는 분들, 재테크 마인드 또는 투자 관련된 얘기를 하시는 유튜브 또는 책, 블로그, 글, 이 환경에 여러분들 빠지시게 하면요, 여러분들은 나중에 누가 뜯어 말려도 야 하지마, 재테크 하지마 제발 이렇게 해도 여러분들은 아니야, 이 길이 올바른 길이야. 누구도 나를 막지 못해. 나는 지금 정말 열심히 노력할 거야. 내 미래를 위해서. 나와 내 가족의 행복하고 안정된 미래를 위해서 나는 지금부터 열심히 할 거야. 이렇게 완전히 그게 확 바뀐다는 거죠. 그런 식으로. 그 바뀌는 마인드와 행동은 절대 바뀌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론 처음에 바뀌기가 힘들지만 이 마인드로 이 길이 옳다라고 생각하신 거 딱 결정되면요, 절대 여러분들은 다시 백으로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때까지 삶이 잘못됐다는 걸 깨달으신 여러분들은 절대 유턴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천만 원을 모은다는 의미, 정말 내 종잣돈을 모은다는 의미, 한번 해보자는 거죠. 한번 해보자. 힘들어도 그냥 백만 원씩, 아니 백만 원 힘들지만 한 하루, 한 달에 오십만 원 적금 한번 해보는 거죠. 말씀드렸죠, 지난번에. 반강제적으로 적금해야 됩니다. 자, 내 월급에서 오십만 원 반강제적으로 그냥 아예 자동이체를 매달 시켜놔버려야 돼요. 그래서 오십만 원 없는 상태에서 나머지 월급으로, 아, 이게 내가 진짜 받는 월급이구나, 이렇게 내가 제가 지난번에 생각하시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그렇게 사셔야 된다는 거죠.
남는 돈으로 내가 다 쓰고 남는 돈으로 저금하겠다, 남는 돈으로 저축하겠다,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들 아시죠? 그렇기 때문에 강-, 반강제적으로 돈을 떼서 딴 데 저금해 놓고요. 나머지 돈으로 내가 생활하고, 이분들은 육 개월에 천만 원 했지만 나는 한 일 년에 한 천만 원 해보겠다. 그러면 백만 원, 한 팔, 구십만 원 정도 모으면 되죠. 그래서 관련해서 내가 한번 올해부터는 지금 당장 뭐 내 생일 때부터 아니면 뭐 일월 일일 아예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 그런 거 필요 없고 지금 당장 여러분들 하셔야 됩니다. 하라 하시고요. 내일 뭐 다음 달 뭐 그렇게 하셔도 되지만 지금 당장 시작하시고 행동하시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영상 꼭 보시길 바라고요. 제 영상도 앞으로 꾸준하게 시청하시면서 앞으로 우리 같이 부자 되는 게, 그리고 안정적인 노후, 안정적인 은퇴, 안정적인 나의 노후 생활이 될 수 있도록 저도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에게 도움되는 영상을 계속 앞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영상 어떠셨습니까? 혹시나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요, 구독, 좋아요, 알람 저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여러분들께 천만 원의 의미 또는 종잣돈을 모은다는 것의 의미를 다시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봤습니다. 네, 어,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것을 여러분들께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종잣돈을 모으고 천만 원을 모을 수 있는 여러분들의 진정한 다크호스입니다. 네, 지금까지 다크호스티비의 다크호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